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업무상 재해 중에서도 약간 그 경계가 애매한 경우들이 있잖아요. 뭐 휴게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회식 같은 회사 행사 중에 사고가 났을 때 이게 어떻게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는지 실제 사례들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그 산업재해보상보험 심사 결정 사례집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네, 이게 처음에는 아, 이건 업무랑 관련 없다 이렇게 봤다가 나중에 뒤집힌 사례들이죠.
맞아요. 왜 처음엔 그렇게 봤고 또 뭐가 바뀌어서 결정이 달라졌는지 그 핵심 요인들을 좀 파헤쳐 보죠.
네. 일단 그 산재보험법에서 말하는 업무상 재해라는 게 기본적으로는 업무상의 이유로 다치거나 뭐 병에 걸리거나 사망하거나 하는 경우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업무랑 재해 사이에 그 상당 인과관계 이게 있어야 해요. 쉽게 말하면 그 일 때문에 이 사고가 났구나 이렇게 객관적으로 봐도 고개가 끄덕여지는 그런 연결고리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오늘 다룰 사례들처럼 이게 휴식 시간이나 회식 이런 거랑 엮이면 판단이 상당히 복잡해져요. 그래서 이런 활동들이 어떻게 보면 업무의 연장선이 되는지 그 과정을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례부터 좀 볼까요? 사건 번호 2024-2234인데 이건 정말 안타까운 사건으로 시작하네요. 2023년 9월에 공사 현장에서 점심 드시고 나서요. 지정된 휴게실이 아니라 나무 그늘 아래서 쉬시던 분이 계셨어요. 고 이용공 씨. 근데 후진하던 덤프트럭에 어휴, 치여서 돌아가신 사건입니다.
처음에는 원처분기관, 그러니까 근로복지공단이겠죠. 거기서 유족급여 지급을 거부했어요. 그 이유가 좀 흥미로운데, 아니, 에어컨이랑 선풍기까지 다 있는 공식 휴게실 놔두고 왜 굳이 거기서 쉬었냐 이거예요. 이걸 약간 근로자 본인이 그냥 임의로 좀 우발적으로 선택한 휴식 방법이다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사업주의 지배나 관리가 미치는 상황으로 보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했던 겁니다.
하지만 유족 측 생각은 완전히 달랐어요. 아니, 어디서 쉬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고 자체가 사업주의 안전관리 소홀 때문에 난 거 아니냐. 그렇다면 이건 업무상 재해다. 이렇게 주장한 거죠. 구체적으로는 작업계획서가 좀 부실했다는 점, 그리고 특히 덤프트럭 같은 건설기계 운행할 때 꼭 있어야 하는 그 신호수 있잖아요. 그 신호수가 없었다는 점을 아주 강하게 지적했습니다.
맞습니다. 심지어 이게 고용노동부에서도 조사를 했는데 사업주가 산업안전보건법을 위반한 혐의가 있다. 그래서 검찰의 기소 의견으로 송치까지 했다는 거예요. 이런 사실까지 근거로 딱 제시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뭐 근로자가 어디서 쉬었냐의 문제가 아니라 사업장 자체가 안전하지 않았다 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 산재보험법 시행령 제28조에 보면 시설물 등의 결함이나 관리 소홀로 발생한 사고 조항이 있거든요. 여기에 해당한다는 주장이었죠.
그렇고 해서 다들 그늘을 더 좋아했다. 뭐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덤프트럭 운전자분은 연세가 좀 있으셨고 47년생, 귀가 좀 잘 안 들리셨다고 해요. 후진할 때도 후방 카메라보다는 양옆에 철조망 같은 거에 안 걸리려고 거기에 더 신경을 쓰셨다고 진술했고요. 마침 근처에 있던 군인분이 위험하다고 트럭 두드리고 소리도 쳤는데 운전자가 못 들었다고 하고, 물론 그분은 공식 신호수는 아니었고요.
네. 그래서 결국 산업재해보상보험심사위원회에서는 유족 측 주장을 받아들였습니다. 원처분을 취소한 거죠. 결정적인 판단 근거는 이거예요. 일단 사고가 사업장 안에서 일어났고 돌아가신 분의 고의나 자해 행위 이런 건 전혀 아니잖아요. 반면에 사업주의 안전관리 소홀, 이건 너무 명백하다는 거죠. 신호수 배치 안 한 거, 또 위험할 수 있는 장소에서 근로자가 쉬고 있는데 그걸 그냥 둔 거. 이런 기본적인 안전 의무를 다하지 않아서 사고가 난 거다. 이렇게 본 겁니다.
아, 그러니까 그 지정된 휴게실을 이용 안 했다. 이 점보다는 사업주가 현장 안전관리를 제대로 못한 그 책임이 훨씬 크다. 이렇게 무게를 둔 거군요. 결국 이 말은 휴게 시간이라고 해도 사업주의 어떤 지배관리 책임은 계속되는 거고 그 책임에는 안전한 환경을 제공할 의무까지 포함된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휴게 시간이라고 해서 업무랑 완전히 딱 끊어지는 게 아니라 여전히 사업주의 책임 범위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사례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회사 행사, 그중에서도 회식 후에 일어난 사고입니다. 사건 번호 2024-3482. 2023년 11월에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신입사원이셨어요. 12월에 팀 회식에 참여했는데 근무 끝나고 사무실에서 열린 회식이었고요. 밤 10시가 넘어서 이제 귀가하다가 집 앞 아파트 단지에서 발목을 접질려서 인대가 파열되는 그런 부상을 입으셨습니다.
네, 이것도 역시 처음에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안 됐어요. 그 이유가 회식이 전 직원 의무 참석 이런 게 아니었다. 강제성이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통상적인 퇴근 시간을 훨씬 넘겼고 사무실에서 3시간 넘게 음식 먹고 술 마시고 한 건 좀 개인적인 활동 아니냐 이렇게 본 거예요.
그런데 이 신입사원, 그러니까 청구인의 입장은 또 달랐어요. 아니, 입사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사회 초년생인데 팀장님하고 사실상 오너격인 사무장님이 주관하는 회식이 어떻게 빠지냐는 거죠. 현실적으로 어렵다. 팀장님이 뭐 지인한테 과메기를 받았다면서 다음 주에 다 같이 먹자, 다른 약속 잡지 마라, 꼭 와라, 뭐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참석을 강조했다는 거예요. 사무장님도 외근 갔다가 복귀할 테니까 직원들한테 꼭 참석하라고 독려해라, 뭐 이렇게 지시까지 했다는 진술이 있었고요.
그렇죠. 게다가 술이나 과자 같은 거 살 때 일부는 또 법인카드로 결제했다는 점. 그리고 그날 연차를 쓴 동료 직원까지 불러낼 정도로 약간 참석해야 하는 분위기를 만들었다는 주장도 있었어요. 실제로 회식 중간에 어떤 동료 한 분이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가려고 하니까 사무장님이 권 과장은 어디 갔어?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싸늘하게 반응했다는 증언도 나왔다고 하고요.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을 보면 이게 겉으로는 자율 참석이라고 했어도 실제로는 상당한 압박감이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날 밤 10시 20분쯤 회식이 끝나고 나왔는데 지하철역에 도착하니까 아뿔싸 집으로 가는 버스 막차가 이미 끊긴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역에서 집까지 1시간 정도를 걸어가다가 사고를 당하신 거고요. 근데 처음에는 회사에 자다가 다친 것 같다고 보고를 했다고 해요. 이건 아마 신입사원이니까 산재 신청하는 게 좀 부담스러웠거나 뭐 잘 몰라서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랬을 가능성이 높죠. 아무튼 심사위원회는 이 사건 역시 원처분을 취소하고 업무상 재해로 인정을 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 회식을 사회통념상 봤을 때 노무관리 또는 사업운영상 필요에 따라 이루어진 행사다 이렇게 판단했다는 점이에요. 형식적으로는 자율참석이었을지 몰라도 신입사원 입장에서는 팀장, 사무장 같은 상급자가 주최하고 비용도 일부 회사가 부담한 그런 행사에 빠지기는 사실상 어려웠을 거다. 이런 소위 암묵적 강제성이 있다고 인정을 한 거죠.
아하, 그렇다면 이 회식 자체가 업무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보고 또 회식 때문에 늦게 귀가하다가 다친 거니까 이건 출퇴근 재해에 해당한다. 이렇게 판단한 거군요.
맞습니다. 회식이라는 업무 관련 활동 때문에 통상적인 퇴근 경로와 방법, 그러니까 버스를 타는 거겠죠. 거기서 벗어나게 된 상황, 즉 막차가 끊겨서 걸어가게 된 그 상황까지 다 포함해서 업무 관련성을 넓게 인정한 겁니다. 그래서 산재보험법상 출퇴근 재해의 요건을 충족한다고 본 거죠.
이 사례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 볼 점은 행사의 형식이 뭐냐보다는 그 실질이 어땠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 같아요. 특히 신입사원처럼 조직 내에서 좀 상대적으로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상급자의 권유나 그 분위기 자체가 엄청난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고요. 결국 누가 주최했는지, 비용 처리는 어떻게 됐는지 이런 구체적인 단서들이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암묵적 강제성이라든지 업무 관련성을 판단할 때 그런 구체적인 정황 증거들이 아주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사례입니다. 사건 번호 2024-1387. 이건 앞에 두 사례와는 조금 결이 다른데요. 퀵서비스 기사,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특고이신 분인데 동시에 회사 내에서는 스케줄 관리 같은 걸 하는 관리직, 부장 역할도 같이 하셨던 분이에요. 이분이 2022년 4월에 회사 야유회에 가서 족구를 하다가 무릎 인대가 파열되는 부상을 입으신 사건입니다.
이것도 역시 처음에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을 못 받았습니다.
주된 이유는 일단 청구인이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신분이라는 점, 그리고 야유회 참석이 의무가 아니었고 또 근무 시간으로도 인정되지 않는 그냥 자발적인 친목 행사 아니냐, 이렇게 본 거죠.
하지만 이분도 억울함을 호소하셨어요. 내가 비록 퀵서비스 기사 특고 신분이긴 하지만 회사에서는 부장이라는 관리직 직책도 맡고 있었다. 근데 다른 관리자들, 심지어 대표님까지 다 참석하는 야유회인데 직책상 어떻게 빠지냐 좀 어려웠다는 거죠. 물론 뭐 명시적으로 꼭 와라 이런 강제는 없었고 근무 시간으로 인정 안 된다는 것도 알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관리자로서 참석해야 한다는 어떤 압박감 같은 걸 느꼈다고 주장을 하셨어요.
네, 그리고 이 야유회 자체가 회사가 주관해서 기획을 했고 장소 섭외, 알고 보니 대표님 지인 펜션이었다고 하네요. 부터 음식 준비까지 모든 비용을 회사가 다 부담했다는 점, 또 이 행사의 목적이 직원들 단합, 그러니까 팀워크 활성화 같은 어떤 노무관리 차원의 목적이 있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참석 인원을 보니까 전체 직원이 한 50명 정도인데 그중에 관리직 포함해서 30명 정도가 참석했다고 하고요. 다른 사업장 직원들도 일부 끼어 있었다고 하네요. 회사가 뭐 야유회 참석 때문에 퀵서비스 업무 못한 거 그 손실을 보전해주거나 하진 않았지만 나중에 산재 처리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싶었는지 치료비란 위로금 명목으로 100만 원을 지급한 사실도 있더라고요.
이 사건도 결국 심사위원회에서 원처분이 뒤집혔습니다. 이것도 앞선 사례들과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율 참석이라는 형식보다는 그 행사의 실질적인 성격을 더 중요하게 본 겁니다. 회사가 행사를 기획하고 비용도 전부 부담했고 대표이사를 포함해서 관리직들이 대부분 참석했고 또 주된 목적이 직원 단합이라는 노무관리상의 필요성이 있었다. 이 점들을 다 인정한 거죠.
아, 그렇다면 이분이 비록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신분이고 또 행사가 근무 시간 외에 열렸다고 하더라도 이 야유회 전체 과정이 사업주의 지배나 관리하에 있는 행사로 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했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 산재보험법 시행령 제30조에 행사 중의 사고에 대한 규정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사업주가 주관하거나 지시에 따라 참여한 행사 중에 발생한 사고는 업무상 재해로 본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 경우에 해당한다고 본 겁니다. 단순히 참석이 자발적이었냐 아니냐 이것보다는 사업주가 얼마나 주도적으로 관여했는지, 행사의 목적이 뭐였는지, 또 이분의 회사 내 직책은 뭐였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사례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라고 할지라도 사업주의 어떤 지배나 관리하에서 이루어진 행사 중에 다쳤다면 일반 근로자와 마찬가지로 업무상 재해로 인정될 가능성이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점에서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살펴본 이 세 가지 사례들 정말 흥미롭네요.
결국 업무 관련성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히 딱 정해진 근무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서 일하는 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핵심 키워드는 사업주 지배관리 그리고 상당 인과관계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개인적인 휴식 시간처럼 보이거나 아니면 자율적으로 참여하는 행사처럼 보여도 그 배경에 사업장의 어떤 안전관리 문제가 숨어 있다거나 혹은 사업주가 명확하게 주도하고 비용까지 대면서 사업 운영상 필요에 의해서 이루어진 활동이다. 이렇게 인정이 되면 충분히 업무의 테두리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결국엔 누가 주최했는지, 비용 부담은 어떻게 됐는지, 참석에 대한 분위기나 어떤 압박 같은 건 없었는지, 또 첫 번째 사례처럼 휴게 시간 사고의 경우에는 현장 안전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이런 구체적인 사실관계 하나하나가 판결을 가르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되는 셈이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들은 정말 그 개별 사례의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아주 면밀하게 따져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휴게 시간 그리고 회사 행사 중에 발생한 사고가 어떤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게 되는지 실제 사례들을 통해 좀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생각했던 일의 경계라는 게 생각보다 훨씬 넓고 또 유연하게 해석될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네요. 요즘 뭐 재택근무나 하이브리드 근무처럼 일하는 방식이 정말 다양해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필연적으로 업무와 사생활의 경계는 점점 더 흐릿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변화 속에서 앞으로 사업주의 책임 범위라든지 또 업무 관련성을 판단하는 기준은 과연 어떻게 발전해 나가야 할까요? 단순히 시간과 장소만으로는 판단하기 어려운 그런 새로운 딜레마들이 계속 생겨날 텐데 한 번쯤 다 같이 고민해 볼 만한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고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